안녕하세요. 어, 백 세 시대를 어떻게 설계하고 계신가요? 백 세 시대, 과연, 음, 스스로의 방법만으로 설계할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실까요? 어, 저는 백 세 시대는, 음, 개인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 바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 스스로도 저의, 제가 살아갈 백 세 시대라는 것이, 어, 어떤 것일지, 그리고 저의 백 세가 어떤 모습일지 아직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제가 원하는 그 백 세 시대의 모습을 구현하기 위해서, 음, 제가 가장 원하는 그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 찾아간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백 세 시대에 관련한 연구를 시작하면서, 어, 일전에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알고 있던, 음, 백 세 시대라는 그 고정관념으로는 행복한 백 세 시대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해외 선진 사례를 통해서 더 많은, 국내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백 세 시대에, 어, 저런 삶의 모습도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제 머리에, 어, 이 한정된 생각이 열려지게 된 것이죠. 음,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큼 밖에 상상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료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음, 제가 생각한 것이 새로운 생각이 들어가면 제 생각의, 음, 질이 달라지고 그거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백 세 시대에 관련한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보면서 새로운 희망이 생기고 또 하고자 하는 일이 명확해지면서, 음, 많은 분들과 이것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것을 통해서 행복해졌, 더욱 행복해졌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시작한 것이 시니어 통이라는 뉴스레터죠. 어, 뉴스레터를 통해서 해외의 시니어 비즈니스 사례, 백 세 시대를 풀어가고 있는 다양한 어떤 생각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도전들, 이것들을 우리나라에도 이런 것들이 시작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어, 저 혼자 생각해서는 그것은, 어, 불가능한 꿈이겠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음, 이 생각에 공유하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온라인 뉴스레터라는 방식으로 퍼뜨리기 시작한 것이죠. 어, 지난주에 소상공인 협동조합 사례집 그리고 오십 플러스 Social Impact Activities Report라고 해가지고 오십 플러스 단체 공익활동 지원 사업에 대한 이천십팔 년 활동 보고서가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발행되었습니다. 어, 요 두 개의 책이 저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두 책에, 어, 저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이 모두 소개되었습니다. 협동조합. 협동조합이라는 새로운 방식의, 어, 사업과 공익을 함께 추구하는 형태의 사업 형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소상공인 협동조합 사례집에는 음, 이렇게 음, 아, 백 세 시대 시니어의 일과 삶을 스마트하게 디자인한다 라는 제목으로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시니어 플래너 활동 중에 지난해에는 제가 오십 플러스 플래너들의 활동 모델을 구축한 한 해였습니다. 어, 시니어 오십 대 이후의 연령대를 말하는 거죠. 음, 그, 그 오십 대 이후의 연령대 중에서 첫 출발점이 오십 대입니다. 가장 에너지가 많고, 어, 그야말로 인생 이막의 출발점에 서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분들의 활동이, 활동을 통해서, 어, 이 오십 플러스 세대가 그 이후의 세대들의 삶을, 삶의 질을 높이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참여한 그들 또한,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그동안 시니어 플래너란 인생 이막 일과 삶의 설계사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인생 이막 일과 삶의 설계사라는 부분에, 어, 어떤 일과 삶의 설계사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정체성을 찾아낸 한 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한 일과 삶의 설계사가 시니어 플래너인 것입니다. 제가 시니어통이라는 뉴스레터를 온라인 기반으로 퍼뜨리기 시작했고, 또 시니어 플래너라는 창직 활동을 온라인 블로그라는 온라인 사무실을 기반으로 해서 펼쳐져 왔던 것처럼 어, 지금 많은 분들의 인생 이막의 설계에 있어서 이 스마트한 도구의 활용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존에, 어, 소상공인 협동조합, 지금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라고 말을 하죠. 어, 제가 생각하기엔 오프라인에서의 어떤 기존의 시도만으로는 답을 절대로 찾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들이 하는 소상공인 형태들을 보면 온라인 마케팅을 활용해서 그들의 사업을 확장시켜 가고 있습니다. 이 소상공인 중에서도 어, 많은 문제에 직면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십 대 이후의 시니어들입니다. 그들은 스마트한 방식을 사업에 접목시키는 방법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변화된 현실에서 경쟁력을 상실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소상공인 협동조합 사례집에 인생 이막 스마트한 일과 삶의 설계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이 소개된 것은 어찌 보면 우연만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어, 저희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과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에서, 어, 만들도록, 협동조합을 만들도록 지원한 케이에스피 협동조합의 사례가 함께 실렸습니다. 그러니까 시니어 교육 플래너 협동조합의 성과가 두 개, 어, 이 오십 플러스 사업 안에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어, 저희가 오십 플러스 재단 사업을 통해서 지난해 수행한 사업은, 음, 청년 오십 플러스 스마트 기자단 미래 여행이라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찾아가는 에스엔에스 플래너 사회공헌 일자리입니다. 이 자료집을 통해서 저 또한 저의 지나온 활동과 앞으로의 방향을 설계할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사업은, 어, 오십 플러스 기자단 사업입니다. 오십 플러스 기자단에 제가 의미를 두는 이유는 기자는 발로 뛰면서 현장을 체험하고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그동안 활동했던 시니어 플래너 활동은, 어, 새로운 관점, 행복한 백 세 시대라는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현장을 뛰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해외 사례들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활동이었습니다. 그 알리는 활동 그 자체를 통해서 가장 혜택을 본 것은 저 자신입니다.
어, 제가 알게 된 사실을 글로 쓰고 정리하면서 제 자신의 확신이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자단 활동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교실에 모여 앉아서 공부를 한다고 해도 새로운 지식을 충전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본인 스스로 현장을 뛰면서 찾아낸 정보를 정리해서 사람들에게 책임감 있게 전달하는 그 행위는 가장 큰 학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업이 에스엔에스 플래너 사업이죠. 어, 그동안 기자들이 어, 신문이라는 매체를 통해서만 활동을 했었다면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한 좀 더 광범위한 확산이 가능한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기자단 활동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 세 시대의 정보를 찾아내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파하는 활동, 그것이 지난해 저희가 어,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어, 단체 지원 사업을 통해서 수행한 일의 내역입니다. 그리고 어, 소상공인 협동조합 이 안에도 이 소상공인들에게 앞으로 많은 에스엔에스를 통한 어, 마케팅이라든지 어, 정보 전달, 이것은 소상공인들이 살아나기 위한 새로운 미래의 대안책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아, 저의 그동안의 이 백 세 시대 인생이막 일과 삶의 설계사로서의 활동들이 이 두 개의 책, 음, 그리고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 두 정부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펼쳐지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올해는 좀 더 다양한 정부 기관들과 협력을 통해서 어, 백 세 시대 인생 이막 일과 삶이 행복한 설계를 위해서 시니어 플래너는 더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니어 플래너의 활동 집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